자, 여러분들 아키텍트가 조만간 오픈을 하죠. 이제 하루 남았는데 이미 많이들 아실 테지만 아키텍트라는 게임 어떤 게임인가요? 네, 리니지 like입니다. 여기 보면 팬텀 웨폰 소환, 코스튬 소환, 코스튬 소환이 다른 게임의 변신인 것 같고 팬텀 웨폰 소환이 뭐 무기 형상 이런 느낌이죠. 무기 형상 또는 펫 이런 것 같은데 여기 보면 레벨 사십 달성을 하면 소환 올인원 팩, 빛나는 소환 step up, step up도 있다. 여기 또 성유물까지 있어요. 성유물 육 티어 도약펫. 그러면 뽑기가 팬텀 웨폰이 있고 코스튬 소환이 있고 여기에 성유물 작업까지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리니지 like 개념인데 육 티어 도약팩 구만 구천 원 하면은 한 번에 육 티어가 된다는 건가? 과금이 개빡셀 것 같은 게 코스튬 소환 limited 팩 이 단계가 구만 구천 원, 삼 단계가 구만 구천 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다 구만 구천 원씩이야. 이것만 해도 삼십인데 팬텀 웨폰도 삼십이고 개빡센데? 이거 제보를 받은 건데 이 영상이랑 이런 것들을 보면 이거 게임 퀄리티는 되게 좋아 보인단 말이에요. 보면은 실제로 지스타에서 했을 때에도 와 그래픽 개쩐다 이런 생각은 들었었는데 그래픽이 개쩐다는 거는 개발 비용이 많이 들었을 거고 그렇게 개발 비용이 많이 들었다면 역시 많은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과금을 유도를 해야겠죠. 그래서 개발비, 유지비 이런 것들을 뽑아내야 되니까 과금 비엠은 쌀 수가 없기는 할 겁니다. 딱 봐도 돈이 많이 들었을 것 같은 그래픽이거든. 그리고 프로모션 비제이 분들도 되게 많이 모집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 다 감안을 하면 모집을 한 다음에 퀄리티를 좀 높게 하고 과금을 뽑아 먹겠다. 근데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거는 그래도 좀 과금이 빡세지 않은 그런 엠엠오알피지를 기다리고 있는 게 맞잖아요. 근데 십일월 달에 아이온투가 바로 나오거든요. 십일월 십구일입니다. 이거 한 달도 채 안 남았어요. 아키텍트가 승리를 할 거냐, 아이온투가 승리를 할 거냐. 물론 아이온투는 비교 대상이 엔씨이기는 한데 그리고 소동 게임이기는 한데 엠엠오알피지 장르는 똑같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뭐 피로도 막 운운하는 게 있고 과연 둘 중에 뭐가 나을 거냐. 물론 아이온투는 이 와중에 엔씨 게임이죠. 과금이 개빡세지지 않을까. 초반부에는 소련은 리버티, 야 이거 과금 엔씨 통수 칠 거다. 일 년 넘게 통수 안 치고 있거든요. 엔씨라서 과금 비엠이 빡셀 거다라는 비판도 있겠지만 제가 예측하기로는 일단은 안 빡셀 거예요. 소련은 리버티급으로 나올 것 같은데 그렇게 나온다면 과금으로 못 간단 말이에요. 그게 막 일 년 후, 이 년 후에 옛날에 블레이드 앤 소울처럼 과금 비엠이 개빡세지는 순간이 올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무튼 출시 초반에는 이런 뽑기 과금 비엠이나 이런 거는 없을 거라서 약간 좀 비교되는 측면도 있습니다. 다른 게임들이 리니지 like를 칭할 때 엔씨는 리니지 like의 원류에서 과연 리니지 like 아닌 걸로 게임을 출시를 하고 그거를 성공시킬 수 있을까? 똑같이 좀 에이에이에이급 게임일 거는 맞습니다. 이것도 그래픽 개쩔고 아이온투도 현재까지 오픈된 거 보면은 그래픽이 개쩔죠. 이런 상황에서 리니지 like의 전형 아키텍트, 리니지 like를 탈피하는 시도를 하는 아이온투, 물론 게임사만 따졌을 때에는 아이온투 엔씨 개쌍욕을 먹겠지만 일단은 아닐 걸로 예측되는 이 시점에서 아키텍트의 과금 비엠이 이렇다. 뽑기에다가 성유물 이것까지 해야 된다. 과금하는 사람들은 이거를 하겠지만, 근데 또 생각을 해보면 과금을 막 많이 하는 사람들 중 또 일부는 또 엠엠오알피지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눈치를 좀 많이 볼 것 같은데 이거 지켜보는 재미도 있겠습니다. 아무튼 요런 상황이라는 거. 자, 이거 정식 오픈하면은 과금을 감수하고 게임을 플레이할 만한가, 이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기다려봅시다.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